여러분, 저희는 캠핑쇼에 왔습니다. 저희가 요즘 텐트를 하나 알아보고 있거든요. 여기는 애견 동반이 가능하다고 해서 저희 구름이를 유모차에 태워서 남편이랑 같이 왔어요. <laughs> 여보, 우리 오늘 텐트 하나 사는 거야?
나나 지르자.
<laughs> 저 키 차이 어쩔 거야? 매너 다리. 저희는 입구에 와서 사전 예약해서 받은 바코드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무료로 입장을 할 수 있습니다.
강아지는 내려놓지만 않으시면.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난로도 있네 여기.
토요토미에서 지금 캠핑 박람회 할인을 하고 있네. 근데 페니터랑 화목난로랑 가격 차이가 뭐 거의 비슷한데?
비슷하다 가격이. 이거 화목난로는 아니지. 이거 뭐라고 하지 이걸?
등유난로?
아, 등유난로.
아, 등유난로, 그다음에 이게 페니터. 여기 박람회 이벤트로 경보기도 주고 5% 할인도 주고 뭐 제리캔? 이런 것도 준다는데? 디자인도 깔끔하고 좋은데? 근데 너무 크다.
디자인 괜찮네.
거의 내 반만한데?
<laughs> 디자인 먼저 화려하다 맞지?
<laughs> 이쁘네. 디자인 진짜 귀엽다. 전기장판인데 디자인 너무 귀여워요. 우리는 이거 하나 깔아가지고 등만 딱 이렇게 가로로 해서 얇아서 이제 가는 거네.
또 얇다.
이쁘네. 전시회 예약. 이거 다 준대.
가격 괜찮네.
근데 우레탄은 없네. 아, 여기 두 개 주나봐. 사이드 우레탄은 주는데 앞면만 사면 되나 보다.
오, 이건 텐트인가? 겸용인가?
오, 여기 이렇게 사이드로 그 이너 텐트를 넣을 수 있다고. 이렇게 들어가서 거기 전기장판 안에 이렇게 막 놀다가 밥도 먹고 여기서 이제 밥 먹으러 나와서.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마롱을 사고 싶어 했잖아. 돔 같은 느낌의 그런 귀여운 디자인.
맞아.
근데 막상 집 같은 느낌이 조금 공간감과 안정감이 있네.
안정감이 있어?
이게 메쉬고 이거 우레탄인 것 같아. 이게 양문인가? 그지?
우리가 인터넷에 찾았을 때는 이 브랜드 잘 못 봤는데, 맞지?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가격도 좋고?
가격이 괜찮다.
왜 안 돼? 다시 안 돼.
끝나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완전 분위기 미쳤지?
<laughs>
여보, 나 어때? 손님 맞이할 준비 된 것 같아?
장난 아닌데 여기?
근데 여보, 나 근데 이거 사고 싶다. 이거 뭐야? 되게 좋다. 이거 앉아봐. 아, 이거 앉아봐. 이거 하나 사야겠어. 겨울 동계용으로.
시작은?
아니, 의자가 아니라 이 퍼가 너무 좋다고. 텐트가 우리가 원한 마루가 없고 푸드가 없어서 좀 아쉬운걸?
그런 데가 없어.
제일 처음 보고 여기에 제일 나은.
마롱 같은 게 어딨냐.
메롱 이거 이쁘지 않아요, 여보? 이거 와, 세트 이쁘다. 이거 13,000원?
텀블러요?
이거 진짜 싸다. 이게 2만 원이 안 된다고?
저 눈 돌아왔어요?
<laughs> 눈 완전 돌아가 버렸어, 지금. 아니, 이거 뭐 여기다가 탁 뭐 넣어가지고 먹는. <laughs> 어? 아, 이거 땡기는데? 그러니까 여기다가 더치커피 넣고 다니고.
자제하세요.
엄청 커.
이건 뭐야? 쉘터야 뭐야? 이건 텐트야?
에어텐트인데, 이지 에어텐트 이지.
와, 엄청 크다 그래도.
그치?
타스만 개조한 거야?
어.
딱 거의 우리 차값인데?
8,690만 원. 왜 이렇게 의젓해?
<laughs>
와, 뭐 여기 렌트도 된대요, 타스만. 주방도 있고, 화장실. 지금 자는 데가 생각보다 넓네요. 시스템 에어컨도 되어 있어요. 강아지도 같이 쓸 수 있고 대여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저희가 처음으로 캠핑 박람회를 와봤는데요. 저희가 원했던 쿠디랑 마롱 텐트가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해요. 저희가 가장 사고 싶어 했던 제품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잘 모르는 브랜드만 있어가지고 조금 아쉬웠다. 하지만 마음에 드는 제품은 있었어요. 저희가 원래 사고 싶어 했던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그 브랜드를 한번 찾아서 직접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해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구름이 너무 인기 많아. 어떡해. 사람들이 구름이 안 놔줘. 구름이 다들 이뻐가지고 계속 계속 구름이 쳐다보고. 우리 구름이 이뻐서 피곤해. 그럼 캠핑 박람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가 방금 다녀온 데일리 오아시스 카페에서 바로 5분 거리에 남양주 캠핑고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도착했거든요. 바로 옆이어가지고 여기서 마롱 에어텐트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왔어요. 아, 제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실물 꼭 보고 한번 결정해야겠습니다. 그럼 보러 가겠습니다. 캠핑고래 도착했어요.
그리고 뭐 개방감이 끝내줍니다. 높이도 높아서 그렇지만 창문들이 다 커요. 위켄트립 마롱 추천드리고 AS가 또 위켄트립이 끝내줍니다.
남양주점 오면 뭐 서비스 있나요?
남양주점 오시면 많이 챙겨드리겠습니다.
사장님 아까 많이 챙겨주시더라고요.
네네.
네.
네, 많이 챙겨드리겠습니다.
아, 친절하셔가지고.
사장님 그러니까 지금 마롱 텐트 오랜만에 오셔서 제가 더 챙겨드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네.
여러분, 결국 마롱 텐트 구매했습니다. 선가드, 크레모에서 알전구 에어펌프까지 구매를 다 했습니다. 사장님이 굉장히 설명도 잘해주시고 친절하셔가지고 이거저거 챙겨주시고 가격도 좀 저렴하게 잘 쳐주셔가지고 잘 구매했습니다. 여기가 진짜 와서 구매하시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웬만하면 텐트는 비용이 있으니까 오셔서 조금이라도 혜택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는 앞으로 저희의 단골 매장이 될 것 같습니다. 당분간 소비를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TP장 2장.
오.
선물로 주셨어.
<laughs>
이거 랜턴도 샀습니다. 이거 좋대요.
그리고 크레모아 거 두 개 추천드립니다.
추천받아가지고 구매.
나중에 언박싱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구름이 외지죠?
영상 잘 찍어주십시오.
네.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네.
자주 올게요, 사장님.
네, AS 다 되는 제품이니까
네.
네, 아, 감사합니다.
편하게 쓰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